기원전 백육십칠 년 유대 땅에 짙은 어둠이 내렸습니다. 셀레우코스 제국의 안티오코스 사 세는 유대인들의 신앙을 뿌리째 뽑으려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방 신상이 세워졌고 율법은 금지되었습니다. 모데인 마을의 제사장 마타디아는 타협을 거부했습니다. 그의 곁에는 강인한 기백을 가진 아들 유다 마카비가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굴복 대신 거룩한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마타디아의 부름에 응한 이들은 거친 유대 광야와 동굴로 몸을 숨겼습니다. 아버지 마다디아가 세상을 떠나며 유다에게 군사적 지휘권을 넘겼을 때 그들의 전력은 제국의 정규군에 비하면 보잘것없었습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 시몬은 밤마다 지형을 익히고 전술을 가다듬었습니다. 제국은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막강한 보병과 기병을 파견했습니다. 망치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유다 마카비는 험준한 산악 지형을 이용해 게릴라전을 펼쳤습니다. 그는 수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자신이 휘두르는 검보다 그 검을 쥐게 하신 분의 뜻이 더 강함을 믿었습니다. 그의 철제 망치와 방패는 압제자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베토론의 좁은 길목에서 유다의 군대는 세론이 이끄는 대군과 마주했습니다. 병사들은 적들의 거대한 방패진과 날카로운 사리스사 창들을 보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전차 소리와 코끼리의 울음소리가 계곡을 울렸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흔들림 없이 전열의 맨 앞에 서서 적의 지휘관을 응시했습니다. 유다는 두려워하는 병사들을 향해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많은 무리가 소수의 손에 넘어가는 것은 쉬운 일이다. 승리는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이니.
엠마오 전투에서 유다의 군대는 허를 찌르는 기습으로 제국군을 격파했습니다. 세련된 그리스식 전술도 신념으로 무장한 이들의 용기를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승전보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것은 진리가 어둠을 이긴 상징 전쟁이었습니다. 마침내 유다와 그의 형제들은 예루살렘으로 진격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주한 성전의 모습은 참혹했습니다. 제단은 더럽혀졌고 뜰에는 잡초가 무성했습니다. 거룩한 곳의 모습을 본 유다와 시몬은 옷을 찢으며 통곡했습니다. 그들은 승리의 기쁨보다 먼저 성전을 정결하게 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유다는 율법에 충실한 제사장들을 뽑아 성전을 청소하게 했습니다. 이방 신상을 치우고 더럽혀진 제단을 헐어낸 뒤 다듬지 않은 새 돌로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유다는 직접 돌을 나르며 성소의 기구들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육체의 고단함보다 영혼의 회복이 주는 환희가 그들을 움직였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지만 성전의 등불을 밝힐 기름이 부족했습니다. 오직 하루치 분량의 정결한 기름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유다는 떨리는 손으로 작은 기름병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작은 불씨 또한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등잔대에 불을 붙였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루치 기름은 여드레 동안 꺼지지 않고 성전을 밝게 비추었습니다. 유다와 시몬 그리고 온 이스라엘 회중은 기쁨 속에 팔 일 동안 성전 봉헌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누카의 시작입니다.